독학 일본어 초급 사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능형 두 번째 버전을 공부해 볼게요. 자, 처음에 배웠던 거는 굉장히 만들기는 좀 귀찮지만 그래도 쓸 때는 편하게 쓸 수 있죠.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그쵸? 짧아요. 짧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두 번째 버전은 조금 길어요. ことができる. 앞에는 동사 원형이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길죠. 아까보다는 길어요, 여러분. 자, 직역하자면 이런 느낌이에요. 하는 것이 가능하다. 동사를 받고 뭐 뭐 하는 것이, こと는 것, 뭐 일 이런 거니까 뭐 하는 것이 가능하다. 직역하자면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이렇게 번역해도 돼요. 뭐뭐 할 수 있다. 다만 우리 기존에 배웠던 첫 번째 버전과 비교를 하자면 요거는 좀 격식이 있는 느낌이 들고, 왜냐면 기니까 강조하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자, 예를 들면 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 먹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다만 느낌을 좀 보실게요. 食べられます. 자, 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 食べられます. 첫 번째 버전, 그리고 지금 배운 두 번째 버전. 똑같은 뜻이에요. 먹을 수가 있다는 거. 근데 요거는 그냥 회화에서 일상적으로 쓸 수 있고, 요거는 길기 때문에 강조가 되는 거예요. 굳이 짧은 버전이 있는데 긴 버전을 하는 이유는 왜 그렇겠어요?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조금 격식이 있다는 거, 좀 딱딱하고 격식이 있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근데 여러분, 자, 요거 만들기가 엄청 쉬워요. 그냥 동사를 원형을 갖다 붙이면 돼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요게 헷갈리시면 요걸 쓰세요. 요걸 쓰면 되는데, 그렇다고 요것만 외우면 되느냐? 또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요것만 계속 쓰면, 여러분 강조를 계속 계속 하면 강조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건 너무 길기 때문에 쓰다 보시면 짧게 하고 싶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비상사태, 그죠? 요거는 비상사태로 갖고 있고, 기본적으로는 요거를 익숙하게 연습해 놓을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성게는 먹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는 사실 예문을 만들 때 그냥 성게는 저 먹을 수가 있어요, 요 말을 하고 싶었던 건데, 문장을 만들고 보니까 성게는 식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뜻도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그 버전으로 만든 건 아니에요. 그 생각을 한 건 아닌데 그것도 가능하긴 해요. 혹시 질문이 들어올까 봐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아무튼 성게는 먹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성게는 우니였죠. 우니와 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 ウニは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 어때요, 여러분? 食べる란 동사만 하면 문장을 만드는데 아무런 영향이 없죠? 자, 성게는 먹을 수 있습니다. ウニは食べられます. 어때요, 여러분? 자, 근데 여러분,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걸로 해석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요거랑 일본어랑 비교를 하자면, 그쵸? ウニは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 그리고 ウニは食べられます. 요거는 일본어로 봤을 때는 격식이 좀 차이가 있다는 거, 그것만 좀 알아두세요. 자, 개는 먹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자, 犬は食べることができません.できる를 받았으니까 부정할 거면 でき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버전으로 만들어 보면 犬は食べられません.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 물론 食べられないです 해도 돼요. ないです 넣어도 되고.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私は日本語で話すことができます。話す는 이야기하다죠. 자, 私は日本語で話すことができます. 저는 일본어로 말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문장을 읽어보면 한국말로 이해는 되는데 너무 딱딱해요. 그쵸? 그러면 부드럽게 이렇게 해도 돼요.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私は海で泳ぐことができます。海는 바다죠. 私は 저는 海で 바다에서 헤엄치는 것이, 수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도 부드럽게 만들면 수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映画는 영화고 무료, 무료는 무료예요. その映画は無料で 자, 見ることができます。その映画は無料で見ることができます。 그 영화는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물론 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만 딱딱하니까. 朝早く起きることはできません. 자, 이거는 부정형. 朝早く 아침 일찍 起きることは 여기 は가 온 이유는 부정문에는 は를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왜냐면 강조가 되니까. 아침 일찍 起きることは 일어나는 것은 그쵸, 못하는 거예요. 일어나지는 못합니다. 자, 子供는 어린이죠. じゅうじかん,じゅうじかん 열 시간. 자, 子供はじゅうじかんも寝ることができます. 자, 아이는 열 시간, 자, 뭐가 왔으니까 열 시간 도, 물론 직역하자면 열 시간 도이지만 열 시간이나 이러면 더 좋겠죠. 열 시간이나 잘 수 있습니다. 자는 것이 가능합니다 해도 되고, 週末 주말이에요. 週末もゆっくり休むことはできません. 자, 週末 주말이죠. 주말에도 ゆっくり 천천히, ゆっくり는 천천히 이런 뜻이잖아요. 休むことはできません. 푹 쉬지는 못합니다. 천천히 쉴 수는 없잖아요. 천천히 쉴 수는 없기 때문에 푹 쉰다고 표현이 된다는 거. 자, 만들어 보실게요, 여러분. 근데 그냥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가정법을 넣어볼게요. 가정법. 자, 자, 그녀라면, 그녀라면 언제까지나, 이런 언제까지나는 いつまでも,いつまでも. 자, 彼女 뭐가 들어오면 좋을까요? なら를 써야 되겠죠. 彼女なら 언제까지나, いつまでも.
待つことができます. 어때요, 여러분? 待つ를 알면 어려울 게 없겠죠? 자, 이 돈이면 この 돈, お金죠? このお金なら 컴퓨터, パソコンを 사는 것이 가능합니다. 買うことができます. 자, 이 가정법 たら를 쓰세요, 여러분. 自由時間. 자, 今日は帰ったら自由時間 잘 수가 있습니다. 寝ることができます. 자, 돈이 있으면 お金が 자, ば를 쓰세요. ある니까 あれば日本に行くことができます. 자, 별일 없으면 이것도 알아두면 좋은데 ば를 써야 되는데 자, 이거는 관용적으로 이렇게 쓰세요. 별일 없으면 何もなければ 이런 何もない 별일 없어. 물론 何もない 그죠? 何もない 아무것도 아니야 이럴 수도 있지만 별일 없다라는 표현도 가능하거든요. 자, 何もない 아무것도 없다. 거기다가 ば를 붙여서 何もなければ 이 형용사는 ければ가 되니까 거기서 온 거예요. 何もなければ早く帰ることができます. 자, 그 다음에 자, 바르세요. このチケットがチケット, 티켓도 아니고 チケットがあれば 들어가다 入ることができます. 어때요, 여러분? 잘 만드셨나요? 자, 요 자리, 요 자리를 바꿔볼게요. 심플하고 짧은 첫 번째 버전으로 待つことができます. 바꾸면 待てます. 자, 買うことができます. 바꾸면 買えます. 자, 寝ることができます. 바꾸면 寝られます. 자, 行くことができます. 行けます. 帰ることができます. 帰れます. 그럼 帰る는 일 그룹이니까 자, 入る니까 入ることができます. 얘도 일 그룹이니까 入れます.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 자, 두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은 만들기는 쉽지만 길어서 길고 조금 격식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쓰실 수는 없어요. 제일 좋은 건 가능형. 첫 번째 버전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게 베스트예요. 근데 첫 번째 버전 조금 헷갈리니까 헷갈리면 회화에서 급하게 저 두 번째 버전이라도 꺼내서 쓰면 의사소통 가능하겠죠. 고생 많으셨고 また明日です.